높은 곳에 절당지어 부처님께 공양 올린 그 공덕이 장하다고 삼천대천 모든 세계 불보살님이 이도량에 강림하사 한가운데 극락도사 아미타불 사자탑상 결과부자 하옵시고 좌우보처 관음세지 양대보살이 시위하고 이물에는 일로왕보살 고물에는 지장보살이 금일영가를 위로하여 이로 승차로 앉읍시고 하단에는 사바세계 염불 중생을 많이 싣고 망망대해를 건너갈지. 어떤 강은 천수강이요, 어떤 강은 극락강이요, 어떤 강은 황천강이요, 어떤 강은 지옥강인데 금일영가 모셔갈 때 반야용선 모셔놓고 극락강을 건널 적에 부는 바람 여풍이요 솟는 광명 순월이라. 요풍 순월 순지원군의 짝을 지어 쌍쌍이도 날아들제. 금일오시 영가님들 삼생 동안 지은 죄며 시박억을 소멸하고 유심정토 서가서 자성미타 친견하고 아기도중 줄인 배는 선열식에 고만하고 지옥도중 마른 목은 보리수에 해탈하고 고향 같은 설법승에 여한삼매 증득하고 공화만행 수습하야 경상천마 행복받고 몽중불가 성취 후에 수하망전 시설하고 환해중생 제도하고 왕생정토 넓은 땅에 무의진가 수용하세. 제불보살 원력으로 시왕세계 문을 열고 일로왕보살 인도받아 시왕정토 극락으로 인도환생 되어봅시다. 나무 아미타불.